여러분, 라이 라정입니다. 자, 드디어 하이라이트죠? 뽑기 가보겠습니다. 최종적으로 이만 삼천오백오십삼 개 모았어요. 와, 진짜 이거 뽑고 싶었는데 오늘을 위해서 후진 장비로 계속 버텼습니다. 지금 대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찌합니까? 어떻게 해야 할까요? <laughs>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드슬투구, 드슬투구를 제가 뽑았어요. 그리고 수호신의 펫, 수호신의 펫 또 뽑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석 이만 삼천 개를 이용해가지고 육성 수호신의 펫이랑 드슬투구를 뽑았는데 <laughs> 자, 여기 보시면 녹화 파일들인데요. 지금 썸네일이 안 뜨고 있죠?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요, 제가 <laughs> 드슬을 뽑고 너무 기쁜 나머지 녹화 중단을 안하고 재부팅을 해버렸더니 파일이 깨져버렸습니다. <laughs> 정말로 재밌게 찍었었거든요. 빨리 여러분들 보여드릴 생각에 저장도 안하고 그냥 재부팅을 해버렸네요. 근데 이 영상을 복구를 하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복구를 해봤는데 재생이 되긴 되는데 이렇게 됩니다. 잠깐 보시죠. 오성이라도 한번 줘라 제발. 와, 실화냐? <laughs> 야, 이거 뭐야? 보따리 상점이야? 네. <laughs> 야, 이걸 어떻게 살릴 수가 없습니다. 야, 이런 레전드 영상을 이 꼴을 만들다니 정말 죄송할 따름입니다. 진짜 재밌는 영상이 될 수 있었는데, 아, 이렇게 된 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제 실수죠. 에휴. 자, 아무튼 결국 그렇게 돼서 드슬투구를 얻었어요. 그리고 육성 수호신의 펫도 뽑았고요. 지금 이런 상태인데 얼마나 세졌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전에는 육성 하나라도 든 사람한테 비비지도 못했는데, 이야, 대단한 발전이다. 이분 적당한 것 같은데? 종말님. 자, 종말님. 아, 근데 오성만지다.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종말님, 가보겠습니다. 자, 내가 왔다. 동상 날려버린 라정이다. 내가 바로 라정이다. <laughs> 자, 드슬투구의 맛을 보여주마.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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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하하, 간지럽군. 이게 바로 데스검이다. 자, 허이, 허이, 허이. 하하, 요렇게. 어이, 부, 부활. 나는 부활이 없지만 데스검을 가진 남자다. <laughs> 야, 저기까지 써버리네요. 드슬 터져라. 드슬 터져라. 드슬, 드슬, 드슬. 빠샤. 네, 요렇게. 아, 또 부활? 이거 뭐냐? 두 번이나 부활을 한다고? 아, 또 힐쓰고 진짜.
<laughs> 자, 이번엔 정말로 끝내 드리겠습니다. 허이! 이겼다! 정말 많이 세지긴 세졌네요. 뽑기부터 해야겠네요. 뽑기. 아유, 어제 그렇게 내가 뽑기를 <laughs> 뽑기 하니까 또 생각나네. 아, 자, 좋은 거 나와라! 나와라! 이거 일성 갑옷 뽑기 갑니다! 이성. 무기 뽑기 갑니다. 이성. 보조 뽑기 또 이성. 아, 그리고 어제 제가 보석을 이만 삼천 개를 썼더니 소비력이 육이 됐습니다. 근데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보따리 상점을 지금 삼 회 이용할 수 있고요. 쿨타임이 이백 초밖에 안 됩니다. 와, 이천이백팔십 개만 더 쓰면은 칠로 갈 수 있어요. 자, 드래곤 레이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버프 바로 써주고, 약딜, 폭딜, 이건 극딜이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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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라! 드슬 터져라, 터져라! 드슬 터져라, 터져라! 드슬 터지라! 야, 나 스킬도 안 쓰고 있었다. 야, 드슬. <laughs> 야, 나 뭐하고 있냐? 야, 빨리 빨리 스킬 써주고. 자, 아니, 드슬을 얻게 되니까 이거 멍하게 구경만 하게 돼요. 와, 터졌다! 드슬 터졌다. <laughs> 멍하니 드슬 언제 터지나, 아, 그거만 보고 있게 되더라고요. 자, 또 갑니다. 이 드래곤 녀석. 와, 또 터졌네요. 야, 진짜 엄청나게 갑니다. 이거 잘하면은 이 분 그냥 버틸 수 있겠어요. 자, 이십 초. 아, 좀 무리다. 아, 안되겠다. 야, 십이 초 남기고 죽었네. 아, 스킬을 바로 안 써가지고 <laughs> 지금 최고 기록이 이천사백 대인데 지금 이천 대밖에 못 갔어요. 보따리 상점 삼 회를 뽑을 수가 있죠. 쿨타임도 굉장히 짧아요. 와, 무술대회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니, 왜 우리 구독자님들은 안 나오는 거야? 오늘도 한번 찾아볼게요. 에스카티우님, 제재님은 분명히 나보다 높다고 하셨는데, 아, 진짜 쉽게 나오지가 않네요. 와, 근데 불멸 이분 장비 전투력이 팔천이고 저는 칠천백인데 보니까 데스갑옷 하나 있고, 어, 파괴신의 반지. 와, 부럽다. 근데 한번 왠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대결! <laughs> 야, 이거 될까? 자, 가봅니다. 오! 야, 이기겠다! 이기겠다! 와! 아니, 피가 내가 훨씬 높네. 야, 역시 <laughs> 드슬투구의 힘인가? 자, 스킬 한번! 그렇지!
허이, 더이, 더이! 방어력 올려봐야 소용없다! 내가 더 강한 남자다! 어허, 또 힐을 써주네. 라띠 delay 면제. 자, 빨리빨리! 와우! <laughs> 내가 드슬 맞았네. 자, 이겼습니다. 어? 아우, <laughs> 왜 이렇게 부활을 하는 거야? 저 부활은 언제 생기는 거지? 저거 힐링 업데이트해야 생기는 건가요? 야, 시간 엄청 걸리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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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죽이자. 자, 그렇지. 랭킹 육백사십이 위 됐습니다. 한 방에 사천이백칠십육 위가 올라가 버렸네요. 이야, 역시 장비 전투력은 숫자에 불과해요. 자, 구독자님 나와라. 어? 저번에 제가 구독자님 찾기 할 때 우듀 이분 있었죠? 이분 또 나왔네. 근데 왜 우리 구독자님은 안 나오는 거야? 여러분, 안 나옵니다. 안 나와요. 제가 계속 수련충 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계속 찾아볼게요. 근데 진짜 안 나옵니다. 와, 랭킹 삼백오십오 위. 이분 한번 붙어볼까? 아, 랩이 조금 높아서 몸이 강할 것 같긴 한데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야, 이거 어떻게 될까? 자, <laughs> 아, 이겼다, 이겼다. 아니, 아직 몰라. 부활하고 막 이러, 피 훅 깎이네요. 이야, 이게 드슬의 힘인가? 야, 진짜 세구나, 드슬이. 야, 이래서 드슬드슬 하는구나. 랭킹 삼백오십오 위 됐습니다. 와, 진짜 세다. 와, 레어 아이디. 아, 이거 총 랭킹이 팔백사십 위까지 올라갔네요. 이야, 허수아비 수련만 조금 하면은 랭킹 많이 올라가겠는데? 지역 수련. 아, 지역 수련도 해봐야겠다. 투구를 뭘 써야 되지? 삼성 이거밖에 없으니까 삼성을 한번 끼고 가보겠습니다. 한 사성 정도 있어야 좋을 것 같긴 한데. 아, 이렇게 가는 게 맞나 모르겠네. 아무튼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보기 전에는 뭐 모르는 거죠. 지금 최고 기록이 십이만 칠천구백팔십사 점입니다. 자, 신기록이 내려왔다. 이 녀석. 야, 피가 별로 안 깎이는데? 이거 몇 성을 껴야 되지? 더 낮은 투구를 써야 되나? 왜 오성 무기 들 때보다 이게 더 안 되지? 야, 끝났다, 끝났다. 아, 끝났다. 이상하다. 갑옷이 세져서 그런가? 그럼 뭘 해야 되죠? 일성을 껴야 되나? 원래는 제가 영상 올린 것도 있지만 오성 무기를 들고 오성 갑옷을 끼고 이성 닌자의 투구를 끼고 지역 수련이 무한으로 가능했죠. 이거 한번 껴봐야겠어요. 짱짱. 야, 쿨타임 빨리 돌아오니까 정말 편하다. 입장! 뚜벅 뚜벅 뚜벅. 자, 이번에는 실수하자. 어? 왜 이렇게 피가 안 깎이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니, 갑옷도 안 좋은 걸 껴야 되나? 야, 피가 안 깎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야, 이거 육성 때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헬멧만 갈아 낀다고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갑옷도 딴 거를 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점수가 낮아지는 거 아닌가?
이야, 일 분을 못 버티네. 어, 연구 좀 해봐야겠어요. 오히려 지금 장비가 육성으로 가고 지옥 수련이 더 어려워졌습니다. 여러분들 팁 있으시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자, 아무튼 드슬투구를 뽑는 영상을 제가 날려버렸다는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그 영상에서 마무리 지었던 그대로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힘들게 힘들게 사용 안하고 보석을 엄청나게 모아서 뽑기를 했죠. 그래서 이렇게 드슬투구하고 육성 펫을 얻게 됐는데 결국에는 여러분들 덕에 이렇게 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다시는 이런 실수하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정이었습니다. 고라이.